이게 뭐야? 혹시 이거 BMW 프로모션 아니에요? 아우디 프로모션이 이렇게 많아요? 리스, 렌트 쉽고 저렴하게 전국 모든 차 찾아드리는 신차 추적의 임호준 주임입니다. 이번 연도 마지막 12월이에요. 가장 할인 좋고 찾는 사람 많은 달입니다. 요새 자는 시간 빼고 계속 전화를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조금 프로모션 영상 좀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나 가지고 있는 재고들은 줄어들고 프로모션은 높아지는 터라 선발이 빨라야 차 살 수 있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예비 오너님들은 오늘 가지고 온 아우디 프로모션 정보 들어보시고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일단 진행 전에 12월은 절대 넉넉한 달이 아닙니다. 저희 자동차 시장의 12월은요, 중순만 넘어가도 업무 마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갈 수 있는 차가 11월부터 빠져버리기 때문에 저희가 드리고 싶어도 못 드려요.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놓치지 마십시오. A3, A4 가용재고 보면 물량 정말 많지 않습니다. 다 한 번씩 딜러분들께 통화해 보셨을 거예요. 현재 디젤 물량 조금 여유 있고요. 프로모션도 물론 빠방하고 리스 납입금 보셔도 상당히 조건 좋습니다. 빠르게 가져가십시오. A5 11월부터 프로모션 대박 터뜨렸습니다. 할인 세게 진행 중이라 지금 재고 모터사별로 정말 넉넉지 않습니다. 중요히 봐주시고 추가 입항 물량 물론 없습니다. 그렇지만 늦장 부리지 않으신다면 연말 찬스 잡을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 한번 꼭 넣어주세요. A6입니다. 이게 뭐야? 혹시 이거 BMW 프로모션 아니에요? 아우디 프로모션이 이렇게 많아요? 할 정도였기 때문에 11월부터 불티나게 도장 찍고 있습니다. 20년식 물량이고요. 납입금 지금 보시면 무보증 조건 70만원에서 80만원 선입니다. 1년 동안 기다리신 고객님들 이때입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A7, A8 그리고 S라이너까지 보겠습니다. 20년식 차량 거의 지금 전국 한두 대 트림별로 볼 수 있고요. 이거 역시 마지막 물량입니다. 영상 찍기 바로 전에 지금 21년식 차량도 소량 입고됐는데요. 5 TFSI가 가솔린입니다. 같이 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인기가 정말 많은 모델입니다. S시리즈 아우디의 고성능 모델이죠. 프로모션 나쁘지 않습니다. 워낙에 차량도 비싸고 그만큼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많은 인기보단 매니아층이 좀 큰 모델입니다. 이번에 지금 21년식 Q8 SUV 고성능 모델이 나왔는데 원체 인기가 좋던 모델이라 주목도가 꽤 높습니다. 연식 변경 그리고 신규 차량 제외하고 프로모션 굉장히 좋으니까요. 문의 넣어주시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SUV 시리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Q2 그리고 Q3입니다. 소형 중형 크기로 여성분들도 꽤나 많이 찾는 모델이죠. 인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가도 비교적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아서 프로모션까지 적용한다면 부담 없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월 리스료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비교 독일 3사 동급 차량 중에 프로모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Q5고요. 이 정도 SUV 크기, 이제 카박, 캠핑, 레저, 여행 딱 활용하기 좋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11월부터 A6랑 같이 문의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국에 차 나가는 속도가 눈에 보일 정도예요. 그만큼 기다리시던 분들이 많았던 뜻인 것 같습니다. 빨리 연락 주셔서 놓치지 마십시오. Q7, Q8은 지금 차량도 재고상 별로 좋지 않습니다. 현재 지금 21년식 차량 나오고 있는데요. 자동 주차 옵션과 반자율 주행 추가돼서 차량가 살짝 올라서 출시됐고요. 지금 판매 시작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20년식, 21년식 전부 안내 드려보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자동차 시장에 이제 12월을 보자면은 저희가 이제 대형마트 가면은 꼭 이제 마감 전에 사장님들이 오늘의 떨이 해가지고 가격을 팍팍 내고 해서 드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조건 선착순입니다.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빨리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처음 언급했듯이 리스인렌트인, 리스와 렌트 전문 컨설팅 도와드리는 에이전시입니다. 문의 주실 때 꼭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프로모션 정보 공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임호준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